자, 오늘은 초음파 진동 클렌저 셋 다 가능한 제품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비베카 버블 클렌저와 딥 클렌징, 저자극으로 딥 클렌징이 되면서 갈바닉 마사지와 엘이디 테라피와 피부까지 가-, 관리까지 가능한 멀티 디바이스 제품인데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사용 방법이랑 이 클렌저가 있는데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는데요. 얼굴에 가볍게 미온수를 주시고 간단한 클렌징 폼으로 거품을 내면서 얼굴 전체에 올려주고 디바이스 전원을 끄고 자기 원을 그리듯이 이, 삼 분간 마-, 마사지를 하면서 클렌징을 하시면 되는데 미온수로 피부에 남은 거품까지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충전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컴퓨터에 연결해서 제품을 들고 와보겠습니다. 이렇게 충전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충전을 하시면 되고 갈바닉이 들어와가지고 충전이 완료되면 색깔이 변하는데요. 충-, 충전을 하고 필름을 제거하고 좀 이따 클렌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버튼이 한 개인데 삼 단계로 진동의 세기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가 충전을 하고 써볼 텐데 이 제품은 마사지 온열기, 온열도 가능해서 이엠에스 home care device 제품으로, 어, 얼굴에 클렌징을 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충전을 하고 얼굴을 클렌징하는 모습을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베카 진동 클렌저는 저자극 클렌저로 갈바닉 미세 전류와 초음파 미세 진동, 엘이디 테라피 등 피부 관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home care device입니다. 그 고급스러운 패키지로 지금 본체와 충전 케이블, 유에스비 케이블 설명서 등이 동봉돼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충전을 하시면 되는데, 일 회 충전을 하시면 최대 삼십 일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무선 충전하는 형태로 제품이 되어서 여행 가실 때도 좋고, 개인적으로 둥근 형태라서 디자인 본체가 충전 케이, 케이들과 결합이 되어서 뭐 조개 속에 진주가 있는 것 같은 고급스러운 느낌도 듭니다. 갈바닉 부분에 양쪽에 엘이디와 삼 종 초미세 실리콘 브러쉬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키시면 되고요. T존이나 U존, 콜라겐과 같이 클렌징을 구석구석 할 수 있는데, 갈바닉과 초음파 미세로 레드 엘이디로 한꺼번에 쓸 수 있다는 것이 만족도에 있습니다. 지금 레드 불빛이 들어왔고요. 이 전원 하나로 on off가 가능하고 한번 터치할 때마다 단계별 모드가 되는데, 피부가 민감한 날은 일 단계, 이게 일 단계입니다. 이게 이 단계입니다. 삼 단계인데요. 우선 제가 피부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브러쉬가 이렇게 보시면 안심 소재 실리콘 브러쉬로 되어서 얼굴에 굴곡 없이 밀착이 세안이 되어서 효과적으로 클렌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위해성이 없고 피부 깊이 침투가 될 수 있고 탄력 회복이나 피부 진정에도 도와주는 레드 엘이디를 적용해서 자극에 노출된 피부를 회복 및 케어까지 관리를 할 수 있어서 꿀템인 것 같아요. 지금 사용하기 전에 욕실에 가셔서 클렌징 하는, 하기 전에 물로 이렇게 세척하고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얼굴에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클렌저가 같이 이렇게 저 피부 저자극 테스트가 완료된 비바카 버블 클렌저랑 같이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극 버블 클렌저라서 저자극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얼굴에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인데요. 평소 집에서 손으로 클렌징 정교하게 관리를 집에서 홈 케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말씀드렸다시피 일 단계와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버튼 하나만으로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설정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